강선님!
지은 씨! 지은 씨 왜요?
제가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하지만 이젠 달라.
그댈 만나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유현 씨,
네네네.
제가 10전에 그 신랑님이랑 신부님을 만났거든요.
네. 그러네요.
그런데 두 분이 너무 참 잘 어울려요.
왜요? 뭐요? 닮았네.
내가 그 말했는데
이렇게 완벽한 커플이 처음이야. 정말? 찌찌뽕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두 천생연분.
분이 잘 가라.
잘 가라.
지난 날 아픔들 이젠 돌아보지 않네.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너무나 행복해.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함께 지금부터
두 분의 결혼식을 시작합니다.